경상북도농업기술원은 고온기에도 꽃색이 잘 유지되고 생육이 우수한 스프레이 국화 신품종 포미엔디, 로지엔디, 레드퐁엔디 등 3품종을 개발해 국립종자원에 품종보호 출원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절화국화는 2023년 기준 전국 재배 면적이 296헥타르, 생산액은 389억 원에 이르는 주요 화훼작물입니다. 하지만 최근 기후변화로 고온기 재배 시 꽃색이 탈색되거나 병해충 피해가 늘어 소득 감소로 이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구미스마트농업연구소는 여름철에도 안정적으로 꽃이 피고 병해충에 강한 신품종 개발에 나섰습니다. 포미엔디는 줄기 직경이 5mm로 튼튼하고 백색 아네모네형 꽃을 가진 품종으로 개화까지 약 7주가 소요됩니다. 로지엔디는 분홍빛 반겹꽃으로 꽃 직경은 2.7cm이며 줄기당 착화수가 많아 볼륨감 있는 재배가 가능합니다. 레드퐁엔디는 적색 퐁퐁형 꽃으로 꽃잎수가 많고 고온기에도 색깔 유지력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고진용 구미스마트농업연구소장은 이번 신품종은 국내 화훼산업의 품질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소비자 선호도와 생산자의 재배 편의를 고려한 품종 개발을 지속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경북농기원은 앞으로도 안정적인 국화 재배와 농가 소득 증대를 위한 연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